자녀의 미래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? 이제 AI 시대는 더 이상 미래가 아닌 현실이 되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현재 존재하는 직업의 절반 이상이 에이아이에 의해 대체될 수 있습니다. 과거에는 의사, 변호사와 같은 전문직을 꿈꾸면 실제로 그 길을 걸을 수 있었지만 이제는 이러한 직업들조차 에이아이가 대신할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앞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? 바로 강력한 마음 근육입니다. 마음 근육이 튼튼한 아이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변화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. 지금과는 전혀 다른 미래가 다가올수록 더욱 중요한 것은 수학이나 영어 같은 단순 지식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는 내면의 힘입니다. 뉴로아트는 뇌과학 기반으로 개발된 내면 성장 미술입니다. 아이들의 뇌 발달 과정에 맞추어 설계된 뉴로아트는 첫째, 자기조절력, 둘째, 대인관계력, 셋째, 자기동기력, 이 세 가지 마음 근육을 체계적으로 키워줍니다. AI 시대에는 지금의 공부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는 예측이 어렵고 에이아이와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창조적으로 사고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. 성공을 위해 필요한 건 지식이 아닌 튼튼한 마음 근육입니다. 뉴로아트는 우리 아이들이 어떤 미래에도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 행복과 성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.